이렇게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삼 대 치즈케이크 하루에 다 먹어봤는데요. 지금 소호에 있는 에일린스 치즈케이크에 왔고요. 여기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처음 문을 연 곳이고 이천십구 년에 뉴욕 최고 치즈케이크로 뽑혔다고 해요. 상당히 가볍고 부드러운 맛이고 머랭이 반죽에 들어가서 전혀 꾸덕하거나 묵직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되게 가벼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보다는 라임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레몬이나 라임 같은 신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먹자마자 되게 상큼하고 반죽에도 약간 그 라임즙이 들어간 것 같아요. 산도가 더 강해요. 이 에일린스 치즈케이크엔 그 가벼운 식감이랑 그 신맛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And uh, if you look on the, the logo is, if you look on the logo, it's Eileen, my sister Bonnie, and I'm So these are, these are our mango, our coconut, and our lemon. These are very nice summer flavors. The salted caramel cheesecake.
But tourists are a huge part of our business, so it's so nice to see everybody coming back, you know? Well, thank you very much. Enjoy.
Eileen's 치즈케이크에 와서 여러 가지 맛을 먹어봤는데요. 일단 제가 느낀 바로는 치즈케이크가 일단 다른 치즈케이크들이랑 완전히 차별화되는 맛이에요. 좀 독특하다고 해야 되나? 식감 자체가 너무너무 부드럽고 가벼워서 어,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게, 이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다른 치즈케이크보다 색달라서 좋아하실 것 같고, 반면에 뉴욕 치즈케이크 특유의 그 꾸덕꾸덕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너무 가벼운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이 맛은 직접 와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제 입맛에는 맛있었고 한국 분들이 대체적으로 가벼운 식감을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한국인 입맛에도 잘 맞는 치즈케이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베니에로 앞에 왔고요. 여기는 생긴 지 백이십 년 정도 된 곳이에요. 이탈리아에서 뉴욕으로 넘어온 이민자들이 이제 가게를 많이 차렸는데 사 대째 되고 영업을 하고 있어요. 진짜 직원들도 많고 진짜 큰 케이크 공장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Welcome to Veniero's. We are one hundred twenty-six years here. Welcome and enjoy your
일단 뉴욕 치즈케이크 먹으러 왔으니까 뉴욕 치즈케이크 하나 시키고, 그리고 딸기 쇼트케이크 하나 시키고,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까놀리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여기 치즈케이크는 어, 제가 알고 있는 그냥 가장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뉴욕 치즈케이크. 예를 들어 우리가 집에서 홈베이킹으로 만들었을 때 크림치즈, 계란, 설탕, 생크림 넣고 약간 사워크림까지 넣은 그런 스타일의 치즈케이크예요. 되게 진하고 약간 꾸덕하기도 한데 완전히 단단한 그런 느낌까지는 또 아니고요. 약간 지, 치즈 맛이 굉장히 진하면서 입에서 부드럽게 녹으면서 넘어가는 느낌? 딱 밸런스가 잘 맞는 일반적인 뉴욕 치즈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서 하루에 홀케이크로만 육십 개 이상이 팔릴 정도로 굉장히 인기 있는 케이크라고 해요. 한국 딸기 생크림 케이크랑 비교해보자면 크림 당도가 한국 케이크보다 살짝 더 높긴 한데 의외로 그 제누아즈의 식감도 부드러운 편이었고 당도도 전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이라서 생각 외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베니에로가 이탈리아 베이커리인 만큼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디저트 중 하나인 카놀리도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카놀리는 나팔 모양으로 과자 껍질을 만들어서 튀긴 다음 그 안에 리코타 치즈와 슈가 파우더로 만든 filling을 가득 채워 넣은 디저트인데요. 과자 부분이 약간 두껍고 딱딱하고 기름기가 좀 있어서 제 입맛에는 약간 맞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같이 간 친구는 맛있었다고 하니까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저트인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으로 주니어스 치즈케이크에 왔고요. 주니어스 치즈케이크는 원래 브루클린이 본점인데 뉴욕 맨해튼에도 지점이 두 개나 더 있어요. 저희는 지금 브루클린 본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천구백오십 년도에 처음 생겨서 지금 생긴 지 칠십 년 가까이 다 되는 굉장히 역사 깊은 가게예요. 그럼 같이 들어가 볼게요.
일단 맛있어요. 맛있고 특징적인 게 아까 베니로도 치즈케이크 바닥에 아무것도 안 깔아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주니어스 치즈케이크도 일반적인 뉴욕 케이크는 바닥에 그 쿠키지를 부숴서 깔잖아요. 그게 없고 바닥에 대신 스펀지 케이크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스펀지 케이크는 사실 존재감이 아예 미미하고 그냥 그대로 부드럽게 녹아서 사라지기 때문에 주니어스 치즈케이크 쪽에서 그 그레엄 크래커 그 쿠키 시트지가 치즈케이크 식감에 방해가 돼서 자기네들은 안 깐다라고 얘기한 걸 봤는데 네, 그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은 게 이 치즈케이크는 어, 완전히 진하고 꾸덕한 타입이고요. 오늘 갔던 세 개 집 중에 가장 많이 꾸덕해요. 그리고 가장 진하고요. 거의 치즈케이크, 뭐 생크림, 계란, 설탕 그 정도만 들어간 느낌이고 진해서 맛있어요. 제 생각에 이 딸기 치즈 파이는 이 딸기의 맛이 되게 지배적이고요. 밑에 치즈층이나 파이층은 그렇게 특별한 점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맛이 물론 맛있긴 한데 막 엄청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니어서 저는 오리지널 치즈케이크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주니어스 치즈케이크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크림치즈랑 뭐 계란, 생크림, 설탕 이런 기본적인 재료들로 되게 심플하게 만든 정석 뉴욕 치즈케이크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며칠 전에 학교에서 치즈케이크를 배웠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 레시피가 크림치즈, 설탕, 계란, 생크림, 그리고 바닐라 extract 이렇게만 딱 들어가는 되게 심플한 레시피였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 레시피랑 되게 비슷한 맛이라고 개인적으로 느꼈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삼 대 치즈케이크 하루 만에 다 먹어봤는데요. 워낙 치즈케이크라는 것 자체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보니까 저는 세 군데 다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먹은 세 가지 치즈케이크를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에일린스 치즈케이크는 치즈케이크 반죽에 흰자로 만든 머랭이 들어가요. 그래서 치즈케이크 반죽 자체에 공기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스타일이고 먹었을 때 입에서 굉장히 가볍고 부드럽게 녹는 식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주니어스 치즈케이크는 에일린스 치즈케이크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식감이라서 어, 반죽 안에 공기가 거의 들어있지 않은 느낌이었고 치즈케이크 반죽 중에 크림치즈의 함량도 굉장히 높아 보였었고요. 그래서 먹었을 때 굉장히 꾸덕꾸덕하면서 혀에 아주 밀착되듯이 그렇게 착 붙는 질감이었어요. 그 질감이 저는 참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고요. 베니에로 치즈케이크는 에일린스와 주니어스의 약간 중간 정도 되는 식감이었습니다. 오늘 갔던 세 가지 치즈케이크 집 다 저한테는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순위를 매긴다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궁금해하실까봐 개인적으로 저의 순위를 말씀드리자면 음, 저는 주니어스 치즈케이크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주니어스가 일 위인 이유는 어, 제일 뉴욕 치즈케이크의 정석에 가까운 맛이었던 것 같고 입에 약간 끈적하게 그 달라붙는 그 진한 텍스처가 너무 맛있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맛이라는 게 상당히 주관적인 부분이고 어, 같은 집에서 같은 케이크를 사 먹어도 언제 먹었는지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 맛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뉴욕에 오시면 이 세 가지 치즈케이크 꼭 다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